아, 필리핀에 도착했습니다. 십삼 년 만에.
조국에 온 느낌.
조국이 아니라고 새끼야. <laughs> 예, 유학을 했던 세부에 다시 오게 됐는데 어, 비행기에서 보니까 예전에는 빛이 없었거든요. 거의 북한이었단 말이죠. 인공위성에서 본 북한 마냥 빛이 하나도 없었는데 십삼 년 만에 온 세부는 빛이 가득하다. 무수한 빛이 있다. 정말 많은 것이 바뀐 것 같다.
처음 온 세부는 사람이 너무 많다.
나 처음 오는 곳 같아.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신나가지고 막.
형 오면 진짜 깜짝 놀랄걸? 형 진짜 아이티파크 가면 깜짝 놀란다.
여기 세,
거기 터미널이 있어.
여기 세부 아니네. 세부에 터미널이 어딨어. 신호등도 없는데.
신호등이 없어?
신호등 없어. 없었어.
신호등도 있어. 근데 진짜 가다가 한번 멈춰 신호등.
구라치지 마. 신호등 없었어.
아픈 거지.
지금 클룩으로 불러놓은 차를 타고 밴을 타고 이동 중입니다.
사람이 많아서
그러니까 저기서 난 떨어져 버리지 않고 타다가 안에 있는 전등을 머리로 깬 적은 있어.
클룩으로, 클룩으로 이렇게 밴을 미리 예약을 하면은 택시를 따로 잡거나 흥정할 일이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방금처럼 차가 이렇게 갑자기 멈춰갖고 타려고 하는데 갑자기 꽉 머리 깬 적이 있어.
여기 여섯 시간에 한 번씩 정전 나던 세부 맞아?
여기 쭉 가면 그거 나와 이제. 아시마트야.
아니, 무슨 일이 아니 진짜였어. 여섯 시간에 한 번씩 정전 났어. 왜 우리 총 맞아 죽은 사람 봤던 그곳.
그거 거기 한참 들어가야 된다.
여긴 다른 게 없는데?
여긴 뭐야?
여기는 잘 안 바뀌어.
야시장 같은 건가?
아, 여기 실제 사람 사는데.
<laughs> 여기 사는데요, 언니?
그냥 집이야, 집.
근데 여기서
아, 집이라고?
네, 집이에요.
여기서 이거 하나만 딱 지나면은 여기가 이제부터 우리 지낼 곳이에요.
아.
대박이죠, 언니?
집과 상가. 야, 아이티파크야 이거?
어.
이게 아이
형 못 알아본다니까 아이티파크 절대. 형 길바닥이 그 정도 이 정도로 가는데 아이티파크는 얼마나 많겠어.
이십이 일이잖아, 우리.
응.
아이.
어, 일 층에서 만나?
어.
언더그라운드? 아니면 일 층?
일 층.
유지. 일 층 일 층.
유지? 유지? 일 층? 유지? 아, 왜 꼭대기야. 아, 설마 했지. 아.
고층을 싫어하는 게름이.
빠람빵 빠라바람빵.
에어컨이야 저걸?
원래 원래 필리핀 에어컨 다 저래.
아 진짜.
저거 되게 좋은 에어컨이야. 에어비앤비 숙소.
화장실도 찍어야겠다. 아, 어? 바가지가 왜 있어?
바가지 있을 수도 있지.
샴푸, 린스, 칫솔 없네. 현지 시간 네 시 칠 분. 네 시 칠 분이고 졸리비를 먹으러 갑니다.
십삼 년 만에 왔는데, 십이 년 만에 왔는데 달라진 게 너무 많아. 공항부터 못 알아보겠어. 공항 딱 나오는 순간부터 세부에 온 것 같지 않았어.
에, 여기로 가야 되나?
이게 믿기지가 않아. 세부에 이렇게 높은 건물이 있다는. 여기 세부 아니야.
How about the drink? Is it iced tea or
투 씨 쓰리.
어, 나 바꿀래.
C three original spicy.
Spicy. 바꾼다고?
아.
뭘로 바꿔?
Spicy?
Yeah, spicy.
Uh, what, what's your drink? Is it?
아, zero Coke?
We don't have zero Coke. We only have Coke.
어, then iced tea.
And S three?
S three spaghetti with yum burger.
Yeah.
How about the drink?
아, 컵.
Yeah.
That's two hundred seventy-nine. 우와.
이 바뀌었어. 이십 페소짜리.
이십 페소. 예쁜데?
그 십 페소.
이거 둘 다 십 페소잖아.
어. 이거 새, 시, 새로운 십 페소. 이거 우리 옛날 때 십 페소.
오. 이거 포카 가져갈 수 있겠다.
그럼 뛰어가서 잡아야지. 너 spicy 시킨 거 아니었어?
어, spicy 시켰는데 왜 이거?
가야 돼 다시?
깃발이 없잖아.
뭐가 없어?
깃발. Spicy는 깃발 꽂아줘.
아, 너, 너도.
빠진 아이스티.
스파게티도 먹고 싶대.
음.
음.
<laughs> 좋아한다. 진짜 귀엽다. 안에 뭐가 뭐가 들었어?
고기만 있어요. 소스랑.
아 진짜?
네. 근데 전 애기 입맛이어서 이런 게 <laughs> 끝이에요 그게. <laughs>
아이스티 먹어볼래? 아이스티가 원래 이 맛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어. 예전엔 맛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바로 뒤가 형 지금 보고 있는 데가 터미널이야.
뭔 터미널?
뭔 터미널이겠어?
다니는 버스나
찌푸니 터미널이지.
찌푸니 터미널이 어딨어, 세부에.
막탄 가는 건가? 그런 거.
형이 알던 찌푸니가 아니거든.
찌푸니는 길거리에서 잡아 파는 게 찌푸니지.
내 형이 알던 찌푸니가 아니라서 찌푸니 에어컨 달려갖고서는.
야, 에어컨 달린 찌푸니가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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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새끼들 사람 무는 거 아니야?
안 물어. 무는 애도 가끔 있을 뿐이야.
아, 진짜 싫다.
세상에나. 신전 떡볶이. 야, 신전 떡볶이의 위상이.
세븐일레븐이 전반적으로 어둡네요. 어.
얘 이거 물 타먹는 거.
프링글스가 얼마 하나? 백오십삼이면 비슷한?
그리고 아이스크림 먹을래? 이 아이스크림 맛있어.
그래.
이거 맛있어.
맛있대요. 바닐라 맛. 제가 필리핀에 대해서 게에 대해서 못 들어봤는데 게가 진짜 많아요. 그리고 저는 맛있다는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다. 굉장히 습하고 덥습니다.
그냥 월드콘 밍밍한 맛.
음, 우유 맛이 안 나.
참새 참새.
음. 지금 저희가 누웠는데 해가 떴어요. 엄청 예쁜데요?
아, 세부의 두 번째 날인데 지금 거의 늦잠을 자가지고 아무것도 정리가 안 되고
우리 쌤, 우리 쌤, 야경 보여주자.
아몰랑 아몰 아몰랑 아몰랑 아, 모르, 모르겠어. 나는 지금 너무 정신이 없고 굉장히 힘든 상태에 한, 한 세 시간 반 잤나? 아, 세부 비행기? 오전 비행기로 오시라. 오전, 오전 너무 일찍 오면 새벽이다. 새벽 비행기로 오면은 아, 너무 힘들다.
안녕하세요. 저는 풀 충전됐습니다.
지금 여기 사이로 센강이 보이거든요? 센강 보이세요? 그리고요, 게름이가 어, 세부가 맛이 안 난대요. 자기가 생각한 세부랑 좀 다른가 봐요. 근데 지금 보이시나요? 저희가 삼십삼 층 꼭대기에 있거든요? 저는 너무 좋아요. 아주 만족 그 자체.
아, 아니야. 이거 세부 아니야.
이거 세부 아니라고?
세부 아니야.
여러분, 낮에 세부입니다.
아, 저기 있구나.
Hi.
삼십삼 층에 왔다 엘리베이터. 삼십일 층에 멈추고 삼십 층에 멈추고 이십구 층에 멈추고 이십팔 층에 멈추고 이십칠 층에 멈추고.
그렇겠네. 이게 높은 데 살.
엘리베이터.
잘 잤어?
잘 잤음.
아니, 아니 좋던데? 티비도 유튜브도 다 나오고 넷플릭스 나오고
유튜브 우리 그런 거 못해.
너 티비를 볼 시간이 있었어?
늙은
에어컨도 켜고
<laughs> 늙은이는 거진 시체로 죽었는데?
늙은이라 못해.
에어컨도 켜놓고. 일단 밥을 먼저 먹어야 되니까 몰을 먼저 가시죠.
네.
왜냐면 저도 환, 저희 환전도 하고 해야 되니까.
너 거의 가이, 가이드였어.
갚아야 됩니다.
몰을 먼저 가서 환전하고 혹시나 점심 때 먹고 싶은 메뉴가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
가자.
구경도 좀 해보고.
네. 네.
네.
와, 가이드다. 여러분, 제가 보는 세부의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하루 만에 끝나는 게
지금 세부의 풍경입니다. 어제 밤과는 사뭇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게름이는 이게 세부야? 하고 있습니다.
드라이어만 쓰면 되긴 해.
<laughs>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왜냐면
세부의 맛이 없다.
띠꺼운
세부의 맛이 없다. 이게 세부 아니다. 여기 세부의 맛은 일단 여기가 다 푸른 잔디와 판자촌, 아저씨들 배 까고,
배를 깐다고요?
아저씨들 배 까고 배 탕탕 두드리면서 그래야 되는데 그게 세부의 맛인데 지금 여기는 세부가 아니다.
네.
유사 세부이다. 지금 세부 호소, 호소국이다.
유
호소국.
원래 어딘데 여기?
몰라.
<laughs> 그리고 어제 밤에 돌아다녔는데 여자분들 혼자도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안전한 곳 같습니다.
커피 맛을 때릴 거지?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안전한 곳 아닙니다.
어, 여보, 이거 조금 향...
안전한 곳 아닙니다. 세부 내에서도 가장 치안이 좋은 곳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세부시티?
세부시티 안에서도 아이티파크라는 치안이 가장 특수하게 좋은 곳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치안이 별로 안 미안한데 가보고 싶으세요?
아, 아. 여기 쇼핑센터인데, 어? 여기 거의 뭐 유사 경기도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 커피를 먼저 때리러 갑니다.
커피가 뭐 잘못됐대? 커피가 뭐 잘못됐어? 커피를 왜 때려?
여기가 보스커피라는 곳입니다. 보스커피. One ice 아메리카노.
근데 필리핀에서 제일 잘 나가지.
May I have your name for call out? 어, 알란.
하고 싶은 거 생기면 얘기해.
하고 싶은 거라고는 마사지와 카지노가 전부.
다, 다행이네.
숙소 있어.
<laughs>
커피. It's coffee.
우와, 이것도 맛있겠다.
여기가 지금 경기도, 경기도 세부시요. 필리핀 세부시요.
여러분, 백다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게름이가 맨날 자기가 주도하는 여행을 하다가 홍할배 따라서 따라다니는 여행을 하니까 좋은가 봐요.
데리고 다닐 때는 말이죠, 길 찾느라 주변을 볼 시간이 없었는데 따라다니니까 주변만 봐도 시간이 차고 넘친다.
이상한 통로로 가고 있습니다. 가이드 이슈. <laughs> 뭐 찾는 거야?
환전소.
완전 자, 뭐, 뭐 찾는지 모르고 있었어?
아, 어, 그냥 따라간 거야. 지금 다이소 재팬, 일본 다이소에 왔습니다.
일본 다이소 이렇게 생김? 마라탕 아니고 마라 해장국임. 여기서 하나만 더 넘어가면 까사벌데 있긴 해.
아까 삼 때 저녁에 먹자. 마라탕 먹어, 마라탕.
저녁에 탑스 간다며.
저녁은 탑스 간다며. 헐.
다들 일어날 줄 몰랐지. <laughs> 일단 동남아에서는
약간 진짜 리얼 한국 마라탕처럼 변했는데?
위생은?
위생은 생각하면 안 된다.
버려.
위생 생각하고 먹으면은 동남아에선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없다.
마리네이드 치킨이래.
뭔지 모르겠지만 고수는 아니야.
한우 볶음 그 옥수수는 맛있어.
님 옥수수 드림?
랍스타.
물도 한번 넣어보고.
치킨, 어, 치킨 만두, 새우 만두. Noodle 넣어줘? 우와.
Rice noodle? Yes, ma'am. It's a rice noodle. 아, no thanks.
이거는 어. 아니, 그냥 먹으셔도 돼요.
그냥? 간이.
충분히 간 돼 있어서.
얘 뭔지 모르는데?
얘가 새우란 건 알지. 아니야, 닭은 저거보다 아니야. 약간 돼지 아니면 숫.
영문 모를, 뭔지 모를 고기.
그걸 이렇게 보여주는 이렇게 놨냐? 이렇게 맞추고 있었나?
뭔지 모를 고기.
흘릴까봐, 흘릴까봐.
뭔지, 뭔지 모를
아, 나, 나도 그 용도인 줄 알았어.
파, 파 흘릴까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에 넣겠지 했는데 이렇게 하고 카메라에 설명을 하더라고.
뭔지, 뭔지 모를 고기.
뭔지 모르겠어. 맛있는데?
이게 뭔 고기지?
몰라.
양고기일 수도 있어.
양고기 같아.
아니면 개고기.
어? 진짜로?
니네 이거 골랐어? 먹어봐.
진짜로? 개고기가 있어?
아, 소, 소.
소. 어.
소, 소, 소. 이건 소야.
이게 소맛이라고? 새벽에가 킹스, 킹즈다, 킹즈다?
아버지는 못 먹어.
자, 밥은 위생을 신경 쓰면 못 먹는다. 개의치 않고 먹도록 하겠다.
필리핀 처음 와가지고서는 부대찌개 끓여줬어, 이모가. 이렇게 막 먹는데 갑자기 이거 하숙집 하던 형이 뭘 건져내. 개미.
아.
그러고 나서 부대찌개를 보니까 개미들이 둥둥 떠다녀. 이미, 이미 뱃속에 다 들어왔어.
먹었어? 와우.
이게 내 첫 필리핀 첫인상이었어.
동남아에선 위생을 신경 쓰면 먹을 수 있는 게 없다. 우리는 면을 안 넣었는데 면이 왜 들어있을까?
양, 만두에 있는 거 아니야? 면이 있네 진짜. 여보, 그런 거 혼자만 알아.
그거 형 그 고를 때 냄비에 막혀 있었나 보다.
우리는 면을 안 넣었지만 면이 들어나오는, 면이 나오는 마법의 마라탕.
어.
면이 되게 많아.
서비스가 아니지.
엄청 많아.
어, 면 개 많아.
어.
이 정도면 면 는 건데?
우린 면을 안 넣었지만 면이 있는 마라탕. 해장국 같은 마라탕을 일단 먹고 바나나 큐, 바나나 큐,
를
오피큐, 에스티유,
알 먹으러 간다. 또 배가 터질 것 같아.
바나나 큐를 먹으러 간다. 일단 배가 너무 부르다.
저,
한국보다 안 더운데 자외선이 세다. 한국은 습하게 덥지만 이곳은 습하진 않아서 햇빛이 따가울 뿐. 매연 개쩌는 건 어쩔 수 없는 동남아 특징.
야, 장난 아니다. 이렇게 매연 심하다고?
근데 이거는 흙먼지도 같이 있는 거다.
그러면 어떡해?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다. 우리가 뭘 할 수 있는데.
입을 막, 어? 이게 뭐야? 이거예요. 그게 뭐야? 바나나 큐. <laughs> 걷어내봐.
아, 이거 바나나 구워, 구운 거.
그게 바나나라고?
먹어볼까? 이거 맛있.
아, no sauce. 삼십 아닌 것 같아.
원래
이거 뭐 삼십이고. 비싸봐야 이십.
와.
맛을 보겠다.
우와.
응, 이거 같이 먹어.
겁나 쉬어요.
어! 어! 어!
비타민이야.
근데 왜 우리가 건너?
아!
와.
어!
야! 아이쇼다.
어!
와. 어, 그때 먹었을 때 맛있었는데.
어, 입가심으로 최악이다.
보이시나요? 매연?
불난 거 아니야?
거의 흡사 화재, 화재 현장. 화재 현장.
에코백을 이렇게 매는데 이거 오토바이가 지나가면서 이렇게 가져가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니까 도로를 걸을 때는 도로의 반대편으로 에코백을 매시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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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돼요?
아,
너 갈?
야.
야.
Kuya so hot.
핫.
그래서 우리 국룰이 하나 있었어. 앞좌석 탄 사람이 제일 시원하잖아.
응.
그래서 택시비는 앞좌석에 탄 사람이 내는 국룰이 있었어.
아, 진짜.
원래 있지 그거. 그거.